안녕하세요. 저는 케일린입니다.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하신 게 아마 영어책을 아이에게 어떻게 읽어줘야 될까라는 걸 것 같아요. 특히 한국어 책 읽어주기도 힘든데 영어책을 읽어줘야 된다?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요. 괜찮습니다. 제가 오늘 영어책은 특히 픽션은 어떻게 읽어줘야 되는지 알려드려요. 자, 영어 픽션, 아이에게 알맞는 책을 찾는 게 우선이겠죠. 그럼 내 아이에게 알맞는 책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? 간단합니다. 일단 아이가 고르는 책이 가장 좋겠죠. 그 책이 아이가 관심이 있는 내용이니까요. 언어를 배울 때 관심이 있고 재밌어야지 더 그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가 직접 어떤 책을 고르는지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아이가 흥미로워하는 그러한 책의 주제, 그런 걸로 여러분들이 또 선정해 주셔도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아이가 직접 고르는 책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는 five finger rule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five finger, 다섯 개의 손가락 법칙인데요. 책의 한가운데를 아무데나 한번 펼쳐보세요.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주먹에서 손가락을 하나씩 이렇게 피시면 돼요. 어, 세 개 모르고 네 개 모르고 요렇게요. 그렇게 폈는데 한 페이지 다 읽은 후에 펼쳐진 이 개수를 센 다음에 어, 내가 모르는 게 다섯 개 이상이야. 그러면 음, 좀 너무 어려운 책이니까 다음번에 읽도록 하고요. 네 개 다 모르는 단어가 그러면 조금 어려운 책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도해봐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책이고요. 두세 개가 나온다 그러면 딱 맞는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하나도 없다, 모르는 단어가, 혹은 딱 하나다 그러면 음, 좀 너무 쉬운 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멀리맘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시면 돼요. 이 멀리맘 어플리케이션은 무료 앱인데요. 영미권 도서 삼천 권을요. 연령별 그리고 레벨별로 쫙 나눠 놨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어머님들이 아, 이건 내가 우리 아이가 읽은 책, 아, 이건 나중에 읽어야 될 책, 이런 식으로 영어 리딩 포트폴리오를 아이를 위해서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책이 쫙 정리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앱인데요. 어, 물론 뭐 연령별, 레벨별도 있지만 이렇게 테마별로도 나눠놨거든요. 그래서 이 앱을 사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내 아이의 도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내가 음, 어, 조금 수준이 높은 영어책을 우리 아이에게, 아이에게 읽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다양한 책 어워드가 있거든요.
수상 책들이 있는데 특히 Caldecott Award 혹은 The New John, uh, The John Newbery Medal 그리고 Batchelor Award 이렇게 유수한 상들이 있어요. 그러면 아, 요 상들을 받은 책이면 내가 믿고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. 특히 Caldecott Award는요, 초급 영어 수준 그리고 또 뛰어난 그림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어, 아주 즐겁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책들에게 수여하는 상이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 영어교육 자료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책들입니다. The John Newbery Medal의 경우는요, 이 미국 도서관 협회에서 어, 작품성이 뛰어나고 또 아동문학에 많은 기여를 한 작가에게 수여하는, 수여하는 상이고요. 마지막으로 Batchelor Award는 영어로 번역된 뛰어난 아동 도서에게 수여하는 그런 상이기 때문에 믿으실 수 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니라 엘엘엘 Award라고 있어요. Language Learner Literature Award라는 건데 이 책들은요, 영어를 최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는 목적으로 만든 책들에게 수여하는 상이에요. 자, 그리고 영국, 미국, 호주 등지에서 다양한 책들 수여하는 그러한 상들이 있거든요. 요거를 참고하시면 좋은 책을 선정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.